안녕하세요. 오늘은 은퇴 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취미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은퇴하면 생각만 해도 뭔가 설레면서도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죠. 앞으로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하나? 매일 똑같은 일상, 너무 지루하겠는데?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요. 걱정 마세요. 은퇴 후의 삶은 그동안 못했던 나만의 즐거움을 찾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멋진 기회랍니다. 자, 그럼 은퇴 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취미 생활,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과거는 잊고 새로운 나를 발견하라. 어릴 적 꿈, 학창시절 해보고 싶었던 것들 생각해보세요. 혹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미뤄왔나요? 아니면 악기를 배우고 싶었지만 엄두가 안 났었나요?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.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해보세요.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 수도 있지만 괜찮아요. 중요한 건 즐기는 마음이니까요. 두 번째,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즐기세요. 취미생활, 남들처럼 잘해야 할 필요 없어요. 유튜브 보니까 다들 너무 잘하네. 나만 못하는 것 같아. 이런 생각은 금물. 중요한 건 나 자신이 즐거움을 느끼는 거예요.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실력이 쑥쑥 늘어 있을 거예요. 혹시 압니까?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게 될지. 세 번째, 함께하면 즐거움이 2배. 혼자 하는 취미도 좋지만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세요. 동호회에 가입하거나 문화센터 강좌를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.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 공감대를 형성하고 함께 웃고 즐기다 보면 외로움도 잊고 더욱 활기찬 은퇴 생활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어쩌면 인생의 소울메이트를 만날지도. 자, 그럼 은퇴 후 어떤 취미 생활들이 좋을까요? 몇 가지 추천해 드릴게요. 여행은 새로운 곳을 탐험하고 맛있는 음식을 맛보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죠. 여행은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 최고의 방법. 요리는 직접 요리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. 요리 실력도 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다면 일석이조. 독서는 책 속에서 다양한 세상과 만나는 즐거움. 마음의 양식을 쌓고 지혜를 얻을 수 있죠. 운동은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활력을 얻는 방법. 등산, 수영, 헬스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보세요. 악기 연주 음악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감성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죠. 어릴 적 꿈을 다시 펼쳐보는 것도 멋지잖아요. 은퇴 후의 취미생활, 어렵거나 특별할 필요 없어요. 지금 당장 내가 뭘 좋아했었지? 뭘 해보고 싶었지? 생각해보세요. 그리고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파이팅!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, 좋아요.